매일 밤 하루 일을 마치고 밤 시간에 이렇게 하면 또 아주 좋죠. 온수를 준비하셔서요. 온수에 소금 알갱이를 오른손 엄지검지로 살짝 몇 알갱이를 집어서 손을 세정하는 것입니다. 온수에 소금 알갱이를 용해시킨 후에 그 물로 풍수적인 손을 세정하는 그런 의식인데요. 이게 밤 시간에 반복이 되면 또 크게 돈복을 터뜨립니다. 보통 하루 일을 마친 뒤에 오른손에 엄지와 검지로 우리가 소금 알갱이를 몇 알갱이를 이렇게 집어서 온수에 용해시켜서 이렇게 손을 씻어주게 되면 이때 하루에 불필요한 부정성이 쌓인 에너지를 또 제거를 해줍니다. 재물운을 방해하는 그런 요소를 깨끗이 씻어내는 그런 풍수적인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. 재물운의 원활한 또 흐름을 불러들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조치이기도 합니다. 온수는 물의 기운, 또 소금은 오행, 금의 기운, 또 태양의 암시도 또 모두 가지고 있죠. 물은 또 재물의 흐름을 또 촉진을 합니다. 금은 또 재물을 모으는 속성을 가집니다. 온수와 또 소금의 결합으로 이렇게 손을 풍수적인 세정의식을 해주게 되면 이때 두 에너지를 동시에 활성화시키는 것으로 또 간주가 됩니다. 엄지와 검지라고 하는 이 구체적인 또 우리의 손을 사용을 해서 손가락에 부여되어 있는 오행의 활성화까지 또 촉진을 하게 됩니다. 재물운을 직접적으로 또 활성화하는 그런 풍수적인 또 상징적인 또 행동이 되어줍니다. 또 우리가 밤 시간에 이렇게 매일 반복을 해줌으로써 이 반복성이 주는 암시가 있죠. 재물이 튼튼히 또 뿌리 내리는 그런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. 매일 밤 반복되는 이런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또 잠재의식에도 깊은 영향을 또 미치게 됩니다. 소금을 집어서 구체적으로 또 손을 씻으면서 또 재물을 정화하는 그런 의미가 실리니까요. 이런 재물운과 관련된 풍수적인 방법들이 또 긍정적인 일들을 또 불러들입니다. 재수 있는 그런 일들을 반복적으로 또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 어떻게 보면 간단해 보이는 이런 풍수적인 행동이 풍수적인 기운 또 에너지와 우리의 심리적 효과를 동시에 또 강화시켜준다는 것입니다. 돈복이 크게 터질 수 있는 기반을 또 만들어주는 그런 풍수 방법으로 또 간주가 됩니다.